자, 어, 오늘은 그 이비고 그 중간고사 대비해서 본문 이전이죠. 예, 본문 이전 하겠습니다. 본문 가기 전에 예, 그 말하고 듣고 하는 파트 있죠. 예. 이번에 그 이비고에 들어오는 학생들이 예, 그닥 잘하는 것 같지 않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문제 난이도도 좀 쉽고 그럴 것 같아요. 또 학교에서 꼭 중학교 때 그 배웠던 문법, 음, 그걸 어, 익히지 못한 친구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새롭게 해줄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어떻게 보면 천만 다행입니다. 우리 소리에게는. 왜냐? 예. 그동안에 못했던 거를 따라잡을 수 있는 기회니까, 또는 예, 그들보다 좀 잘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살짝 들어서 예, 다행입니다. 자, 그래서 요거 음원은 듣는 거 있죠. 예, 요거 있습니다. 듣기. 일단, 음, 그거 들어보면서 하는 게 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음, 고등학교 내신은 어, 누가 많이 교과서를 많이 봤느냐, 그리고 학교에서 주는 프린트물, 그죠? 수업 시간에, 그리고 선생님, 학교 선생님 강의 시간에 강조했던 것들, 그걸 얼마나 많이 자기가 어, 갖고 있느냐, 아, 익혔느냐, 예, 거기에 달려 있습니다. 학원 선생이든 과외 선생이든 아무리 많이 가르쳐 본들, 아무리 많은 것을 줘본들, 학교 선생님이 시험 문제 내는 거를 우리가 뭐 쪽집게처럼 착착착 찍어낼 수는 없죠. 음, 우리는 보조제 역할, 보조. 예. 학교 공부를 따라갈 수 있게끔 옆에서 보조해 준 겁니다. 학교에서 이해 못했던 것들, 그것들을 우리가 다시 한번. 네. 그렇기 때문에 학교 수업을 잘 듣고 학교 수업에서 이해 못했던 것들을 질문해, 질문. 이거 학교에서 배웠는데 사실 질문 못했다. 네. 지금 질문한다. 네. 그렇게 꼭 좀 해주기 바랍니다. 음. 자, 첫 번째 이러죠. 예. 여자, 여자, 그죠? 그죠? 음. 자, 얘는 boy겠죠, boy. 음. 엄마와 아들 같아요. 네. 자, where are you going 비동사가 있고 이렇게 의문문인데, 의문사가 있는 문장, 의문문, 의문사를 앞으로 빼죠. 그래서 음, 비동사 플러스 동사의 ing 하면 첫 번째 진행이에요. 진행, 진행형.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두 번째 예정이었어요. 예정. 예정. 선생님이 여기 전자칠판에 잘 못 쓰니까 말로 하니까 필기를 하세요. 첫 번째는 진행, 두 번째는 예정.
데이비, 너 지금 어디 가니? 이 말이에요. 어디 가고 있니? 또는 어디 가려고 하니? 그죠? 예. 그랬더니 there is, there is에서 there는 해석하지 말고 동사고 얘가 주어입니다. 네. 축구 게임이 있다 이거죠, 오늘. 오늘 축구 게임이 있습니다. 자, 비동사 플러스 동사의 ing죠. 네. 오늘 축구 경기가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만나는 중입니다는 안 되겠죠. 만날 거예요, 친구들을. 어디에서? 네, 필드는 들판이지만 여기서는 경기장이겠죠. 그죠? 경기장에서 친구들을 만날 예정입니다. 만날 거예요. 그죠? 이거는 예정. 자, did로 시작하니까 이건 과거다. 그죠? 예. 일반 동사가 있는 문장의 의문문은 do나 does나 did를 문장 앞에 두고 주어 동사 원형 쓰면 그게 의문문이다. Did를 썼다는 얘기는 이 문장의 시제가 과거다. Forget의 과거는 forgot. 원래는 you forgot. 근데 의문문 did you forget? 너 혹시 잊었니? 끊고 그죠? 가족 전체가 be going to 예정입니다. 예정. Clean the house. 그죠? 집을 clean할 거라는 거 까먹었니? 오늘 오후에, 그죠? 오늘 오후에. 음. Oh no. 그죠? That's today. 그게 오늘 오늘이에요? 그죠? 엄마한테 얘기합니다. 어, 어쩌나. 그러나 친구들이 지금 기다릴 텐데, 그죠? 기다리고 있을 때요. Wait for는 기다리답니다. Wait. 뒤에 사람 나오겠죠? 나를 기다릴 거예요. 엄마가 we planned. 그죠? 여기. 이게 동사고요. 모음 하나 자음 하나니까 자음 하나 더 쓰고 ed 쓴 겁니다. 좀 형태 좀 알아두게. 자, 이것을 계획했어요. 이것이 뭡니까? 예, 집안 청소하는 거예요. 대청소. 이 주 전에, two weeks ago. 이 주 전에 계획을 했다. 그죠? 아, 까먹었어요. 죄송해요, 어머니. 어, 여기 여자가 이제 엄마라는 거. 그러면 관계 이제 물어보고, 어. 듣기 시험 문제 낼 수도 있겠죠, 이런 거. 둘 사이 관계, 엄마와 아들 이렇게. 너의 아빠랑, 아빠랑 누이가 will be disappointed, be disappointed 하면 실망하다야. Disappoint가 실망시키답니다. 그거의 수동형은 비동사 플러스 피피야. 얘는 규칙이야. 그래서 ed 붙였습니다. 네. will은 이제 그, 어, 그렇게 될 거라는 것 첫 번째. 두 번째는 이 사람들의 의지겠죠. 아빠랑 누이가 아마 실망할 거야. 음, 뭐 한다면? 조건. 네가 help out, 돕지 않으면, don't니까. 네가 돕지 않으면 아빠랑 누이가 실망할 거야. 소년이 알았어요. 그죠? Be going to 동사는 예정이라고 그랬죠. 전화해서 말할게요. 그죠? To call and to tell인데 두 번 쓰기 뭐해서 하나 생략했습니다. 친구들에게 뭐를 말합니까? that절 이하를 말한다. 그죠? Tell 사람 that절 이하. I can make it today. 오늘 거기 못 간다. 그죠? 갈 수 없다. 그죠? 이때 make it은 거기에 가다. 그죠? 또 약속을 지키다. 또 뭐 해내다 이런 의미야. 오늘 약속을 지킬 수 없다 라고 말할게요. 그죠? 자, 그 다음 지우고 내려갑니다. 자, 이거 한번 들었으면 참 좋겠는데 듣는 거는 본인들의 몫으로 합시다. 그죠? 네. 몫으로 하고 음. 아, 그 다음에 Welcome to Steve Johnson Radio Show. 그죠? 아, Welcome to는 환영한다. 그죠? 여기 온 거 환영한다. 그죠? 어디? 스티브 존슨 라디오 쇼에 오신 거 환영합니다. We've got some new songs for you. 그죠? 자, 새로운 노래를 한번 have got 합시다. 좀 봅시다. 그죠? 음, 당신들을 위한, 그죠? 여러분들을 위한 몇 가지 예, 새로운 노래 요거 한번 예, 우리가 지금 갖고 있어. 하지만 first 먼저 let's check out, let's check out 한번 체크해 봅시다. 음, 확인해 봅시다. 그죠? 음, 여기서 요거는 have 피피니까 요거 현재 완료죠. have got. 자, get은 받는 의미죠. 그죠? 그 새로운 노래 몇 곡을 좀 받았어. 갖고 있어. 그 말이야. 누굴 위한 겁니까? 여러분들을 위한 거죠. 하지만 먼저 let's check out 한번 점검해보고 확인해보자. 편지를. 그죠? 누구로부터 온 편지입니까? One of our listeners. 우리 listener 중 한 명. 이때 of는 중입니다. 중. 우리의 listener들, 청취자들 중 한 명에게서 온 편지를 한번 먼저 확인해 보자 이거죠.
자, 그 내용입니다. 이제 내용. Hi, I'm Larry. 저 래리예요. 그죠? I'm a high school student. student. 발음도 꼬이고 student. 고등학생입니다. I love hanging out. 음, love는 굉장히 좋아하는 거야. 뒤에 to부정사 나올 수도 있고 동명사 나올 수도 있습니다. 여기 동명사가 나왔어요. Hang out 하면 돌아다니는 거야. 막 음, 노는 거지 뭐. 누구랑? With my friends, 그죠? 친구들이랑 막 돌아다니는 거 너무 좋아한대요. 너무너무 좋아한대. 예. 그럴 나이죠. 고등학생인데. 그죠? 현실은 그렇게 못하게 말리죠. 음. 그리고요. 그리고, 그리고, and spending. 여기 hanging, spending이죠. 그 주말 전체를 보내는 걸 좋아하는 거예요. 친구들이랑 막 어울리는 거 좋아하고요. 그들과 함께 주말 내내를 보내는 걸 좋아해요. 네. But 하지만 그죠? It has become 되었어요. 문제가 되었어요. 현재 완료 썼습니다. 어느 날 miss, I missed 놓쳤어요. 까먹었어요. 가족 행사를요. 어마무시하게 큰 가족 행사를 까먹었대. 나는 깨달았습니다. Realized. Realize가 실현시키다도 있지만 깨닫다 해서 깨닫다. 깨달았어. I wasn't being a good 비동사가 이렇게 쓰면 이다야, 이다. 좋은 아들이단데 wasn't니까 아니었다 이거죠. 또는 older brother니까 아마 형인가 봐. 장남. 좋은 아들도 아니고 좋은 형도 아니었다라는 걸 깨달았어요. 그러니까 진행이니까 그렇게 되지 못한 거죠. 그죠? 응. 착한 아들도 아니고 음, 나이 먹은 brother도 아니었다라는 거를 아, 아니구나. <laughs> 그렇게 되지 못하고 있구나. 그렇게 해석하자. 왜냐하면 진행이니까 그렇게 되고 있지 못하다 이렇게. 음. 요거 해석을 그렇게 합시다. 진행이니까. 비동사 플러스 동사의 ing. 좋은 아들이 되고 있지 못하다. 또는 음, 형인지 오빠인지 모르겠습니다. 네, 그렇게 되고 있지 못하다. 이게 여학교니까 얘를 오, 여학교? 여학교니까 오빠랄까? <laughs> 나는 늘상 비동사 플러스 ing 게임하고 있거나 문자 보내고 있어요. 이때 텍스트는 문자를 보내답니다. 뭐 하는 동안에? 가족과 함께 있는 동안에.
비동사가 이러고 전치사랑 만나면 있다, 있다. 그러니까 내 가족과 있을 때, 그래서 있을 동안에. 게다가 난 I don't ask about 그들의, 이때 lives, lives. life의 복수야. 그들의 삶, 그들의 생활, 이것도 묻지 않아. 지금부터요. From now는 지금부터입니다. 나는 약속합니다. To do better. 좀 더 잘할 거 하겠다고 약속합니다. 죄송합니다. 엄마, 아빠, 그리고 에이미. 어, 여자다. 예. 이거 오빠네. 예. 그죠? 큰 오빠. 음. 요즘 가족들 모임은요, 다 그렇습니다. 네. 진짜 그래요. 각자 자기 할 거 하죠. 스마트폰 보고, 유튜브, 그다음에 인스타그램, 페이스북, 카카오, 카카오톡 이런 거 하면서 있죠. 네. 요거 여기까지만 할게요. 하는데, 음, 나는 이렇게 해주, 얘기해주고 싶어. 이거 그냥, 그냥 읽는 것보다는 좀 들어라, 많이. 음원을. 그리고 여기 진하게 표시되어 있는 부분들 있죠? 네, 눈여겨봐라. 네. 내가 강조했던 것들 같이 표시하고 써놔라. 그죠? 네. 그리고 이 해석을 다 이해하면, 다 이해하면 내용일치 불일치라든가, 네, 해석 문제 요거 틀리지 않습니다. 반드시 명심하세요. 내용을 다 이해하면, 예, 어떠한 문제가 나와도 틀리지 않아요. 그래서 꼭 좀 부탁합니다. 여기 있는 단어들 모르는 건 꼭 찾아보고, 그래도 궁금하면 물어보세요. 알려줄게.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